자, 3장에서는 개체보기 변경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그 액세스에서 제공되는 여러 가지 개체는 여러 가지 보기 기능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테이블 같은 경우는 데이터 시트 보기와 디자인 보기, 폼 같은 경우는 폼 보기와 레이아웃 보기, 그리고 디자인 보기 등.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는 그러한 보기 방법들 변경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보시도록 하고, 데이터베이스에 어떤 특정한 자료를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1-3.accdb 파일을 열어 사원정보 테이블을 데이터 시트 보기로 엽니다. 그리고 나서 디자인 보기로 변경합니다. 자, 액세스 객체 테이블에 기본 사원정보라고 하는 테이블 선택하시고요. 자, 데이터 시트 보기라고 하는 게 기본 보기 방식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무엇을 기억하셔야 되냐면 각종 객체, 테이블이라든가 폼이라든가 보고서라든가 쿼리라든가 기본 보기 형태가 어떤 것인지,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그거를 기억을 전부 다 하셔야 됩니다. 자, 사원 정보에서 더블 클릭하거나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열기 하시게 되면 지금 보고 계시는 게 데이터 시트 보기 화면입니다. 자, 데이터 시트 보기로 연 후에 디자인 보기로 변경, 보기 방법을 변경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개체 테이블에 사원정보 테이블에서 오른쪽 단추 눌러서 디자인 보기 하셔도 되고요. 홈 탭에 맨 왼쪽에 보기 그룹을 보시면 지금 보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삼각자랑 자랑 연필이랑 이렇게 아이콘이 되어 있죠. 요게 디자인 보기 아이콘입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삼각형을 클릭해 보면 데이터 시트 보기와 디자인 보기 두 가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메뉴에서 디자인 보기 클릭하셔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는 시트 보기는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레코드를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자, 수당정보 테이블에서 마지막 레코드로 이동합니다. 자, 지금 열려져 있는 테이블이 사원정보 테이블이니까 닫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수당정보 테이블에서 마지막 레코드로 이동.
자, 수당정보 테이블 클릭하시고요. 자, 데이터 시트 보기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화면 하단에 보시면 요런 대화상자를 보실 수 있어요. 레코드 48분의 1, 그 다음에 삼각형 나오고요. 필터 없음에서 검색이라고 하는 글자 보실 수 있는데, 자, 여기 레코드에서 첫 번째 있는 아이콘 같은 경우는 맨 앞에 1번 데이터로 바로 이동하는 이동 버튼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삼각형, 요거는 현재 레코드가 1번 레코드가 보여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삼각형을 클릭하시면 2번 레코드, 3번 레코드, 4번 레코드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여기 있는 거 그럼 뭘까요? 맨 마지막 레코드로 이동하는 거고요. 특정한 어떤 데이터를 찾기 위해서 여기에 직접 저희가 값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에서 마지막 레코드로 이동합니다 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있는 마지막 레코드 버튼 클릭하시면 48분의 48 마지막 레코드로 이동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2번 문제 해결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다 푸셨으면 기존에 열려져 있는 대화상자 무조건 닫으시라 그랬으니까 X 하셔서 닫으시고요. 자, 세 번째 문제, 그 다음 문제. 수당정보 테이블에서 25번째 레코드로 이동합니다. 예. 자, 수당정보 테이블 다시 더블 클릭해서 디자인 시트 보기, 데이터 시트 보기로 가시고요. 자, 이번에는 특정 레코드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48분의 1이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에 25 엔터 하시면 48분의 25 해서 25번째 레코드로 이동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수당정보 테이블 닫기 버튼까지. 자, 그 다음에 탐색폼 생성 및 수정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테이블 보기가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이 폼에 대한 개체 해당하는 거고요. 여러 가지 이제 폼을 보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마찬가지로 폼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한 화면에 하나의 폼, 내가 선택한 하나의 폼만 나타납니다. 그리고 수당정보 폼을 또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탭 형태로 나오게 되겠죠. 자, 이게 이제 기본 폼 보기 형태고요. 자, 여기 문제에 나와 있는 거는 뭐냐면 왼쪽 탭에는 사원 목록 폼을, 오른쪽 탭에는 승진자 명단 폼을 표시하는 인사정보 탐색이라는 이름의, 자, 요거는 이제 만드신 다음에 저장을 하셔야 되는데 그 저장하시는 이름이 인사정보 탐색이라는 이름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로 탭 탐색 폼을 만듭니다.
새로운 기능이죠. 가로 탭 탐색 폼. 자, 가로 탭 탐색 폼 만들기는 위에 만들기 탭 클릭하시면은요. 만들기 탭 클릭하시고 폼 그룹. 저희가 지금 폼과 관련된 그룹이니까 폼 그룹에 탐색 명령입니다. 자, 보세요. 가로 탭 탐색 폼이죠. 그럼 폼 그룹에 탐색 그룹으로 메뉴로 가는 겁니다. 자, 탐색 메뉴 클릭하시면 가로 탭, 세로 탭, 왼쪽, 오른쪽 등등등등 여러 가지 형식이 나와 있고요. 지금 저희가 만들 게 가로 탭 탐색이잖아요. 첫 번째 나와 있는 가로 탭 클릭. 자, 탐색 폼이 레이아웃 보기로 나타났습니다. 탐색 폼 왼쪽 탭에 폼을 추가하기 위해서 다음 명령을 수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왼쪽 탭에는 사원 목록 폼을 위치하라 그랬습니다. 자, 사원 목록 폼을 드래그해서 새로 추가 왼쪽에다 넣으시고요. 오른쪽 탭에는 승진자 명단 폼을 표시합니다. 자, 승진자 명단 폼 드래그해서 사원 목록 오른쪽에다가 위치. 자, 다 됐습니다. 저장하셔야겠죠. 자, 파일 탭 위에 빠른 실행창에 저장 버튼 있죠? 저장 버튼 누르고, 자, 폼 이름을 인사정보 탐색, 인사정보 탐색 확인. 자, 이렇게 하면 문제 해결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인사정보 탐색 탐색 폼에서 승진자 명단 폼 탭을 삭제하고 첫 번째 위치에 수당정보 폼을 추가합니다. 자, 승진자 명단 폼 탭을 삭제할 때 해당 탭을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시면 중간에 삭제 버튼이 있습니다. 삭제 메뉴 클릭. 자, 삭제가 됐죠. 그 다음에 수당정보 폼을 추가합니다. 자, 수당정보 폼 마찬가지로 드래그 하는데 첫 번째 위치에 놓으라 그랬습니다. 자, 사원정보 앞에 드래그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3번 인사정보 탐색 폼에서 사원정보 폼 탭을 첫 번째 탭 위치로 이동합니다. 자, 지금 오른쪽에 있는 사원정보 탭을 수당정보 탭 앞으로 옮기라는, 이동시키라는 얘기죠. 자, 드래그 하셔서 수당정보 앞에다가 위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시작 폼 표시 옵션입니다. 자, 시작 폼이란 현재 데이터베이스 파일이 열릴 때 기본적으로 표시되는 폼을 말합니다. 그 기본적으로 표시되는 폼을 저희가 지금 만든 인사정보 탐색 폼이 열리도록 설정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이 탐색 폼을, 인사정보 탐색 폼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파일의 맨 밑에 있는 옵션 메뉴 클릭, 옵션 메뉴 클릭하시고 액세스 옵션 이 대화 상자에서 현재 데이터베이스 클릭합니다. 현재 데이터베이스 클릭하시고 응용 프로그램 옵션에서, 응용 프로그램 옵션 여기죠. 응용 프로그램 옵션에서 폼 표시 목록 단추가 현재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없음으로 되어 있는 상태를 원하는 인사정보 탐색이라는 폼을 선택하시고 확인. 자, 지정한 옵션을 적용하려면 현재 데이터베이스를 닫았거나 닫았다가 다시 열어야 합니다. 자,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탐색 옵션 변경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탐색 옵션 변경은 어떤 기능이냐면 여기 오른쪽에 왼쪽에 있는 모든 액세스 객체에 그룹들이 나와 있잖아요. 이 그룹들 안에 있는 그룹이라든가 아니면 특정 테이블, 특정 폼, 특정 보고서를 화면상에 보이지 않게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문제 볼게요. 탐색창에 보고서 개체가 표시되지 않도록 탐색 옵션을 변경합니다. 지금 현재 보고서 개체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이 보고서 개체를 아예 보이지 않게 숨기라는 이야기입니다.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모든 액세스 객체 탐색창 머리글이라고 하는데 요 머리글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시면 탐색 옵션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탐색 옵션 클릭 하시고 어떤 녀석을 안 보이게 할 거냐면 보고서 안 보이게 할 거죠? 네. 자, 개체 유형 클릭합니다. 개체 유형 클릭. 그러면 이 개체 유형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개체들, 테이블, 쿼리, 폼, 보고서, 매크로, 모듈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고서를 안 보이게 하라고 그랬으니까 보고서 체크 해제 확인. 그러면 왼쪽에 이 보고서 개체가 연하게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이건 상황에 따라서 아예 안 보일 수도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흐릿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옵션은 저희가 뭐 별도로 지정할 필요는 없는데 뭐냐면 탐색 옵션 다시 열어보면 이 표시 옵션에 숨겨진 개체 표시라는 게 저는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흐린 글씨로 보여지게 되는 거고, 숨겨진 개체 표시가 체크가 안 돼 있는 경우에는 아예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네. 요거는 문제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별도로 여러분들이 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에 주어지지 않으면. 자, 그 다음 입사 성적 테이블이 탐색창에 숨겨지도록 설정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모든 액세스 개체에서 오른쪽 단추 눌러서 탐색 옵션 클릭 하시고, 자, 이 특정한 기능들 하나하나 하나를 보이지 않게 하는 거는 다른 개체들은 안 되고요. 일단 테이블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테이블 및 관련 보기에서 테이블 안에 들어있는 테이블 범주에 들어있는 모든 테이블들이 보이는 거죠. 입사성적 테이블이 안 보이게 하라 그랬습니다. 자, 입사성적 체크 해제하시고 확인. 그러면 여기 보여있던 입사성적 테이블이 안 보이게 되죠. 자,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입사성적이라는 이름의 숨겨져 있는 테이블이 보이지 않도록 설정합니다. 자, 지금 저희는 안 보여요. 이게 어떤 유형이냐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자, 오른쪽 단추 눌러서 탐색 옵션. 이 문제의 의도는 아까 이 맨 밑에 있는 보고서처럼 숨기더라도 보이지 않게 하더라도 흐릿하게 나오게 하는 게 기본값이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 문제인 경우는 이 탐색 옵션을 다시 여셔서 숨겨진 개체 표시 체크를 해제, 지금처럼 해제하라는 문제입니다. 체크 해제 확인 하시면 안 보이게 되겠네요. 자, 확인 학습 보겠습니다. 확인 1-03.accdb 파일을 열어 다음 작업을 완성하시오. 자, 1번 문제. 제품 목록 테이블을 디자인 보기로 엽니다. 그리고 나서 돌김을 검색합니다. 자, 제품 목록 테이블을 디자인 보기로 열어야죠. 제품 목록 테이블 선택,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디자인 보기. 자, 그리고 나서 돌김을 검색합니다. 자, 그럼 검색을 하려면 지금 디자인 보기 창에는 검색창이 없어요. 그러면 문제 나와 있진 않더라도 디자인 보기로 연 다음에 다시 데이터 시트 보기로 변환한 다음에 돌김을 검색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열기 또는 보기 그룹에 보기 메뉴 클릭하셔서 데이터 시트 보기 클릭 해서 데이터 시트 보기로 변환한 다음에 화면 하단에 있는 필터 검색에서 돌김 엔터 하시면 돌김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검색이 됐죠. 자, 1번 문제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요. 자, 종료. 2번 문제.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서 37번째 레코드로 이동합니다. 자, 거래처 목록 테이블 디자인 시트 보기로 가야 되겠죠. 더블 클릭해서 디자인 시트 보기로 가시고요. 37번째 레코드로 이동합니다. 자, 레코드 탐색 버튼에서 자, 37 엔터 하시면 되죠. 자, 종료하시고요. 2번 문제 완성됐습니다. 3번 위쪽 세로 탭에는 제품 목록 폼을, 아래쪽 세로 탭에는 납품 현황 폼을 표시하는 납품 정보 탐색이라는 이름의 왼쪽 탐색 폼입니다. 을 만듭니다. 자, 탐색 폼 만들기 어디로 간다 그랬죠? 탐색 폼 만듭니다. 만들기로 가셔서 폼이죠. 탐색 클릭하시고, 자, 왼쪽 세로 탭이에요. 자, 왼쪽 세로 탭은 없고요. 세로 탭 왼쪽 두 번째 나와 있는 항목 클릭. 잠시 기다리시고요. 자, 왼쪽에 이제 새로 추가가 되어 있죠. 자, 위쪽에는 세로 위쪽에는 위쪽 세로에는 제품 목록 폼을, 자, 제품 목록 폼 드래그에다가 드랍. 아래쪽 세로 탭에는 납품 현황 폼. 자, 납품 현황 폼, 제품 목록 폼 아래쪽에 추가. 자, 그리고 납품 정보 탐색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해야 되니까 빠른 실행창에서 저장하기, 납품 정보 탐색 확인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납품 정보 탐색 폼이 현재 데이터베이스를 시작할 때 표시되도록 옵션을 설정합니다. 이 데이터베이스를 닫지 마십시오. 자, 파일에서 맨 밑에 있는 옵션. 자, 현재 데이터베이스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열려져 있는 데이터베이스니까. 자, 폼 표시. 자, 폼 표시. 그래서 없음으로 되어 있는 거를 현재 납품 정보 탐색 폼 변경하시고 확인. 자, 지정한 옵션 적용하려면 현재 데이터베이스를 닫았다가 다시 열어야 합니다. 확인. 그리고 닫지 말아 주시라는 얘기예요. 네. 이 데이터베이스를 닫지 마십시오. 이 상태로 놔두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5번. 제품 분류라는 이름에 숨겨져 있는 테이블이 보이도록 설정합니다. 자, 숨겨져 있는 테이블 보이거나 보이지 않게 하거나 하면은, 자, 개체에서 오른쪽 단추 눌러서 탐색 옵션에서 표시 옵션에서 숨겨진 개체 표시 체크가 해제가 되어 있죠. 이 체크 해제된 거를 체크 확인 하시면 제품 분류라는 테이블이 보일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